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분크림, 알로에 수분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집에 하나씩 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히알루론산 요거를 첨가해서 히알루론산 알로에 수분크림을 만들 거예요. 이거 하나 들어간 크림 가격이 껑충 뛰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 사놓고 쓰면은 크림에 넣어서 바르면 그렇게 어, 비싼 화장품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로즈 워터든 알로에 워터든 tea tree water든 이게 증류수가 많거든요. 여기 이거를 사서 어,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어, 오늘 rose water, rose가 어, 피부에 좋으니까 <laughs> 만들어 볼게요. 백 그램 기준으로 일단 소독을 다 하시고요. 로즈 워터를 삼십 그램 넣을게요. 자, 십오, 네, 삼십. 알로에베라, 알로에베라 겔 육십칠 그램, 육십, 이게 십오니까 십오, 육십칠 그램 넘겠다. 그래도 십오, 대충 육십칠 그램, 삼십, 사십오, 육십, 육십하고 오 그램, 아, 칠 그램, 여기 칠 그램이네. 예. 칠 그램, 짠! 됐어요. 너무 쉽죠? 다음에 히알루론산을 삼 그램, 오 그램을 넣겠습니다. 왜? 그냥 좋아질까봐. <laughs> 오 넣어서, 아, 자, 이것을 섞어주면 끝입니다. 플라스틱보다 나무 주걱으로 이제 소독 다 한 걸로 섞어줍니다. 어. 좀 더 잘 섞이기 위해서 블렌딩으로. 까지가 이렇게 하면 수분크림이 완성됩니다. 이대로 바르셔도 되고, 저는 글리세린도 한번 더 넣어 볼게요. 글리, 글리세린은 삼 그램 정도 같이 넣어 볼게요. 이거 보습력으로 아주 좋아요. 삼 그램 넣고 또 추가하고 싶은 게 있으면 이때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또 rose hip oil, 굉장히 피부 재생에 좋은 항산화로 너무너무 뛰어난 rose hip oil을 한, 음, 자, 한 다섯 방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아, 그냥 쫙 <laughs> 다섯 방울 넣고, 어, 섞어 볼게요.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이제 여기 섞으면 글리세린과 rosehip 오일은 안 섞어도 됩니다. 근데 조금 더 효과를 보려면 이렇게 하고, 음. 자, 섞어주고 여기서 또 욕심을 한번 내볼까? 자꾸 욕심을 내보자. <laughs> 여기서 아, 에센셜 오일, 저는 일랑일랑은 한 세 방울 음, 떨어뜨려 볼게요. 땅, 땅, 땅 됐어요. 냄새도 좋고 효과도 좋고, 기본적으로 에센셜 오일은 피부 재생이 들어가니까. 어머나. 음, 자, 이제 마, 마지막으로 섞어 줄게요. 음, 어, 냄새 솔솔. 어, 다 했다. 네, 다 하셨으면 이렇게 용기 소독해서 담으면 끝. 담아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하면 되고, 젤처럼 발라보면 완전 촉촉해요. 완전 온몸에 다 발라도 되겠다. <laughs> 잘 발리고 효과도 좋고. 제 형, 제 형태의 수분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asps> 정말 다릅니다. 색깔도 벌 바뀌었다. 그죠? <laughs> 바로 여러분도 만들어서 사용해보세요. 알로에 수분크림입니다. 안녕.